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빈손에서 시작해 작은 승리로 제국을 만든 한 사람의 이야기를 탐험할 것입니다. 바로 현대의 창립자 정주영 회장입니다. 하지만 전설이 되기 전 그는 한국의 외딴 마을에서 가난한 소년이었을 뿐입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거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 내게는 가난과 열어볼 수 없는 문들 뿐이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 한국에서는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극빈층이었고 교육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삽입, 천구백이십에서 천구백삼십 년 한국 빈곤율 그래프, 십육 세에 나는 복흥상이라는 작은 쌀가게 점원으로 일했습니다. 내 현실은 매일 아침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는 차갑고 무거운 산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빈손으로 지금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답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을 완벽히 해내는 것, 오늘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작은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오늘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그 질문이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쌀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포대를 대충 구석에 쌓고 다음 일을 서둘렀지만 나는 달랐습니다. 포대를 방향에 맞춰 정렬하고 글씨가 밖으로 보이게 정리했습니다. 왜냐고요? 정돈된 포대는 더 빠른 배달을 가능하게 하고 빠른 배달은 정확한 약속을, 정확한 약속은 신뢰를 낳기 때문입니다. 배달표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글자 하나, 숫자 하나 잘못 쓰면 손님은 시간을 잃고 가게는 돈을 잃습니다. 나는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내 신뢰라는 걸 몸으로 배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연구에 따르면 고객의 칠십 퍼센트는 기업이 작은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충성한다고 합니다. 삽입, 하버드 연구 그래프, 이게 내가 뼈에 새긴 첫 번째 교훈입니다. 어느 날, 비가 억수로 쏟아졌습니다. 다들 배달을 미루자고 했지만 나는 우비를 입고 나섰습니다. 포대를 젖지 않도록 비닐로 두 겹 포장하고 미끄러운 골목을 조심히 걸었습니다. 문 앞에 포대를 놓고 돌아서는데 손님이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벌써 왔네요. 효과음, 손님의 놀란 목소리, 그 한마디가 나를 바꿨습니다. 그 작은 승리가 내 내일을 끌어당겼습니다.
그 작은 승리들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내 길을 쌓는 첫 번째 벽돌이었습니다. 작은 쌀가게에서 나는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멀리 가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 작은 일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오늘 당신의 작은 승리는 무엇일까요? 그 시절부터 나는 성공이 큰 도약이 아니라 작지만 꾸준한 발걸음에서 온다는 걸 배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작은 승리들이 어떻게 고객과 나 자신에 대한 신뢰를 쌓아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쌀가게에서의 나날은 일뿐 아니라 신뢰를 쌓는 법을 가르쳐줬습니다. 내가 정렬한 쌀포대, 꼼꼼히 작성한 배달표는 내 명성을 쌓는 벽돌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뢰는 고객뿐 아니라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서도 옵니다. 오늘은 작은 행동으로 신뢰를 쌓고 나중에 성공의 토대가 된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한 번은 가게 장부를 확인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계산 실수로 매출이 어긋났습니다. 아무도 나를 비난하지 않았지만 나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내 돈으로 부족분을 채웠습니다. 효과음, 동전 떨어지는 소리, 왜냐고요? 작은 실수를 바로잡지 않으면 더 큰 실패로 돌아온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숫자 하나가 잘못된 자리 표시 때문이었습니다. 고치자 흐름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은 중요한 교훈을 줬습니다. 작은 승리는 옳게 하는 것뿐 아니라 잘못을 즉시 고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나 삶에서 놓친 작은 실수가 얼마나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천이십사 년 포브스 연구에 따르면 비즈니스 실패의 육십오 퍼센트는 제때 수정되지 않은 작은 실수에서 비롯됩니다. 삽입, 포브스 실패 그래프, 나는 작은 것부터 바로잡는 사람이 위기 속에서도 굳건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모든 게 순조롭지는 않았습니다. 비가 억수로 쏟아지던 날, 다들 배달을 미루자고 했지만 나는 우비를 입고 나섰습니다. 포대를 젖지 않게 포장하고 제 시간에 배달했습니다. 손님이 문을 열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일찍 왔어. 고마워. 효과음, 비소리와 손님의 기쁜 목소리, 그 순간은 나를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기억하게 했습니다. 단순한 배달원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요. 작지만 꾸준한 노력 덕에 주인은 더 큰 일을 맡겼습니다. 장부를 관리하는 일이었죠. 학위도 경력도 없었지만 나는 성실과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숫자와 기록을 꼼꼼히 확인하며 가게를 원활히 운영했습니다. 이는 내게 신뢰가 작은 일에서 시작해 큰 문을 연다는 걸 깨닫게 했습니다. 오늘날 현대에서도 이 정신은 살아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울산 현대 직원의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컨테이너 정리부터 부품 점검까지 작은 디테일이 최종 자동차 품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삽입, 현대 직원 작업 장면, 인용 자막, 이것이 내가 남긴 유산입니다. 작은 것부터 최선을 다하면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일이나 삶에서 작은 일을 얼마나 잘하고 있나요? 내 팁을 하나 드리자면 매일 어제보다 나은 한 가지 작은 일을 골라보세요. 이메일 제 시간에 답장하기, 책상 정리하기, 약속 지키기 같은 거요. 이런 작은 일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해볼 준비 되셨나요? 쌀가게 시절부터 나는 내 사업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작은 승리의 원칙을 계속 적용해야 가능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원칙이 현대라는 세계적 기업의 토대가 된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쌀가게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나는 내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큰 자본도 화려한 간판도 없었지만 작은 승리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나는 작은 건설 회사를 시작하며 배운 것을 적용했습니다. 오늘은 이 원칙이 작은 아이디어를 세계적인 현대 제국으로 만든 과정을 탐험합니다. 회사를 설립하며 나는 작은 원칙을 벽에 걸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작은 승리를 만들자. 화려한 구호 대신 약속의 정확성, 결과의 명확성, 책임의 완결성을 강조했습니다. 매일 팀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이길 싸움은 무엇인가? 처음엔 그들이 머뭇거렸습니다. 자재가 늦어졌어요. 하청업체가 말을 바꿨어요. 기간이 부족해요. 날씨가 나빠요. 경기가 식었어요. 하지만 나는 알았습니다. 변명 뒤에는 항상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이 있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 관계를 정리하거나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것, 그런 일이 흐름을 바꿉니다. 한 공사 현장에서 납품이 지연되었을 때 변명을 할 수도 있었지만 나는 팀을 모았습니다. 큰 걱정은 잠시 접고 오늘 이길 수 있는 작은 승리를 만들자. 작업 순서를 재정비하고 병목 지점을 찾자. 작업 흐름표를 바닥에 붙이고 가능한 공정을 골라 팀을 재편했습니다. 작은 결정들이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끊겼던 대화가 이어지고 막혔던 손이 풀렸습니다. 새벽, 차가운 공기가 가슴을 때릴 때 우리는 다음 단계에 필요한 최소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고객에게 전화했습니다. 금요일 약속은 지킵니다.
단, 세부 사항은 월요일 오전에 정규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객은 놀라면서도 믿음을 보냈습니다. 금요일, 우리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확신했습니다. 위기는 큰 기술이 아니라 작은 승리의 조각으로 뚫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는 이 원칙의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대는 약 천이백칠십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삽입, 이천이십사 년 현대 매출 그래프, 공식 보고서 출처, 이 거대한 숫자 뒤에는 공급망 관리와 생산 혁신 같은 수천 개의 작은 승리가 있습니다. 현대는 카이젠, 작은 개선의 연속을 적용해 매년 십오 퍼센트의 낭비를 줄였다고 합니다. 내 조직에서 사람은 가장 귀한 자산이었습니다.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함께하는 사람은 힘을 배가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노력 없이 자산이 되지 않습니다. 작은 승리를 함께 지키는 사람만 자산이 됩니다. 신입에게도 말했습니다. 오늘 한 줄 보고서를 정확히 써라. 한 번의 약속을 지켜라. 피드백을 정확히 주고받아라. 작은 정확성이 내일의 신뢰를 부릅니다. 나는 화려한 성과보다 반복 가능한 프로세스를, 우연한 성공보다 재현 가능한 구조를, 감정적 결정보다 데이터 기반 선택을 가르쳤습니다. 팀 관리 팁 하나, 매주 직원들에게 그들이 이룬 한 가지 작은 승리를 기록하고 그것이 큰 목표에 어떻게 기여했는지 공유하게 하세요. 맥킨지 연구에 따르면 이는 팀 생산성을 이십 퍼센트 높입니다. 작은 건설 회사에서 나는 자동차, 조선 등으로 확장했습니다. 하지만 늘 순조롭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실패와 위기를 작은 승리로 극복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성공은 항상 순탄하지 않습니다. 나는 수많은 실패와 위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작은 승리를 만들 기회라는 걸 배웠습니다. 중요한 건 실패를 막는 게 아니라 실패를 재료로 다시 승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작은 승리로 극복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한 번은 큰 계약에 무리해 재정이 흔들렸습니다. 직원들이 떠나고 앞이 캄캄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탄하지 않고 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윤이 적은 작은 계약을 따냈고 약속을 정확히 지키며 기대 이상의 결과를 냈습니다. 그 실패에서 배운 것을 기록해 다음 제안서에 녹였습니다. 신뢰가 쌓이고 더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기적이라 불렀지만 나는 그것이 축적의 결과임을 알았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입니다. 현대는 막대한 부채로 이십오 퍼센트 인원을 감축하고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앤디에 육 퍼센트 투자를 유지하며 직원들과 이익 공유를 통해 소통했습니다.
결과는? 현대는 살아남아 기아자동차를 인수하며 더 강해졌습니다. 삽입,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현대 회복 그래프. 위기 속에서 나는 항상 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작은 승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비용을 조정하고 고정비를 가변비로 바꿨습니다. 목표는 유지하되 방법을 유연히 바꿨습니다. 유연함은 원칙을 버리는 게 아니라 원칙을 지키기 위해 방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워튼 스쿨 연구에 따르면 현대 같은 유연한 기업은 위기 후 이십 퍼센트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위기 속에서 나는 항상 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작은 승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비용을 조정하고 고정비를 가변비로 바꿨습니다. 목표는 유지하되 방법을 유연히 바꿨습니다. 유연함은 원칙을 버리는 게 아니라 원칙을 지키기 위해 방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워튼 스쿨 연구에 따르면 현대 같은 유연한 기업은 위기 후 이십 퍼센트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에서 현대는 사람과 작은 혁신에 집중하며 배웠습니다. 우리는 건설에서 자동차, 조선으로 확장했습니다. 여러분, 최근 실패에서 무엇을 배웠나요? 팁 하나, 매주 실패 일지를 써서 배운 점과 즉시 적용할 작은 행동을 기록해보세요. 실패는 누구나 겪습니다. 중요한 건 대처 방식입니다. 작은 승리로 바꾸며 나는 회사를 구하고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최근 실패에서 배운 건 뭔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실패의 교훈으로 나는 삶과 기업의 핵심 원칙을 세웠습니다. 마지막 파트에서 이 원칙과 일상 적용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작은 교훈과 위기 대처를 통해 나는 삶 전반에 걸친 핵심 원칙을 세웠습니다. 이 원칙은 현대를 만든 것뿐 아니라 누구나 성공을 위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파트에서 이를 정리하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는 법을 나눕니다. 나는 규율을 신앙처럼 여겼습니다. 규율 없이 열정은 순간의 감정일 뿐입니다. 규율은 열정을 추진력으로 바꿉니다. 나는 새벽에 하루를 열고 모두가 잠든 시간에 생각을 정리하고 출근 시간에 첫 결정을 내렸습니다. 점심시간엔 두 번째 승리를 준비했습니다. 규율은 나를 속박하지 않고 자유롭게 했습니다. 내 시간을 통제하고 삶을 설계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규율은 조직의 기초입니다. 지각하지 않는 습관, 핵심만 말하는 회의, 책임을 다하는 습관이 힘을 만듭니다. 유연함은 생존 기술입니다. 계획은 완벽할 리 없고 변수는 늘 생깁니다. 나는 방향을 고집했지만 방법은 날씨처럼 바꿨습니다. 고정비를 가변비로, 외주를 내재화하거나 속도를 위해 외부에 맡겼습니다. 중요한 건 살아남아 이기는 것입니다.
배움은 승리를 자산으로 바꿉니다. 성공과 실패 모두 기록했습니다. 무엇이 통했고, 어디서 틀렸는지, 어떤 사람이 빛났는지. 배우지 않은 승리는 반복되지 않고, 배운 승리는 증폭됩니다. 회의에서 감정적 칭찬 대신 데이터와 재현 가능한 절차를 강조했습니다. 차가운 기록은 다음 승리를 뜨겁게 만듭니다. 명확성은 작은 승리를 큰 승리로 연결합니다. 승리가 무엇인지 정의하지 않으면 각자 다른 산을 오릅니다. 나는 늘 물었습니다. 오늘 승리는 무엇으로 측정할까? 시간, 비용, 품질, 고객 반응. 한 번은 모두 열심히 일했지만 방향이 달랐습니다. 나는 기준을 다시 세웠습니다. 오늘은 양보다 정확성, 속도보다 안정성, 내부 만족보다 외부 반응이다. 기준이 바뀌자 행동이, 결과가 바뀌었습니다. 비전은 작은 승리를 강으로 합칩니다. 멀리 보지만 오늘과 연결합니다. 비전은 허상이 아니라 작은 승리로 이어진 길의 연장입니다. 비전을 말할 때 오늘의 구체적 목표를 함께 말했습니다. 비전이 클수록 오늘의 일은 작아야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움직입니다. 목적은 승리의 의미를 정합니다. 돈이나 명예만 추구하면 공허합니다. 나는 사람, 직원, 고객, 파트너의 목적을 두었습니다. 한 번은 고객이 불리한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받아들이면 단기 이익이었지만 나는 바로잡았습니다. 그 신뢰는 훨씬 큰 형태로 돌아왔습니다. 알리바바의 잭마도 고객 첫째, 직원 둘째, 주주 셋째를 강조하며 비슷한 원칙으로 위기를 넘었습니다. 목적이 분명하면 작은 손실이 큰 승리로 바뀝니다. 쌀가게 소년에게서 배웠습니다. 포대를 정리한 건 숫자가 아니라 기준을 맞춘 것이었습니다. 기준을 맞추는 사람은 조직의 방향을 맞춥니다. 규율로 쌓고 사람과 함께하며 유연히 대응하고 배움으로 정립하고 명확성으로 연결하면 작은 승리는 거대한 형체를 드러냅니다. 사람들은 내 인생이 정해진 것처럼 말했지만 나는 웃었습니다. 그들의 말이 맞으려면 오늘의 작은 승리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작은 승리를 정하고, 정의하고, 측정하고, 책임지고, 기록하세요. 그 승리는 다음 승리를 부르고, 신뢰를, 기회를, 책임을 부릅니다. 책임은 사람을, 사람은 비전을 가능케 합니다. 세상은 어렵다고 말하겠지만 당신의 기준은 오늘의 작은 승리여야 합니다.
새벽에 맑은 마음으로 포대를 정렬하고 이를 모두가 보게 하세요. 약속을 정확히 지키고 결과를 선명히 남기세요. 변수가 생기면 방법을 바꾸고 넘어지면 일어나는 순서를 실행하세요. 배운 것을 정립하고 기준을 밝히며 동행자에게 작은 승리의 맛을 느끼게 하세요. 어떤 조직, 시장, 시대도 작은 승리를 반복하는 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나는 그 증거입니다. 빈손으로 시작했지만 빈손은 잡을 수 있는 손이었습니다. 오늘 잡을 것을 잡았고 그것이 내일의 방향이 내 삶의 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큰 성공을 꿈꾸되 오늘의 작은 승리로 바꾸세요. 눈앞의 싸움을 이기고 반복 가능한 구조를 만들고 우연의 이익보다 축적의 신뢰를 사랑하세요. 기준을 칭찬보다, 설계를 위로보다, 구조를 감정보다 선택하세요. 그러면 언젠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거인이 되겠다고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당신은 이미 거인의 방식으로 살고 하루하루가 거인의 길을 쌓고 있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반드시 지켜야 할 작은 승리는 무엇인가요? 답을 찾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움직이세요. 움직임이 승리를, 승리가 길을 낳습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거인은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매일 작은 승리로 커지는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그 거인의 이름은 조용히 당신의 이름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당신의 작은 승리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에 만나요.